사용절도는 합법이니까 언제든지 남의 물건 막 쓰십시오. 안녕하세요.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PD분이 궁금한 <laughs> 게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는 한에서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해 주시죠. <laughs> 네.
요즘에 대표님과의 대화를 맞춰가기 위해 법 공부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네.
그러니까 뭐 전문 네?
재밌죠? <laughs> 재미없어요?
<laughs> 유익하긴 하더라고요.
재밌을 텐데? 예.
사용절도라는 개념이 나오더라고요. 물건을 훔쳐서 뭔가를 했는데 처벌하지 않는다는 개념 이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네네.
근데 물건을 훔쳤는데 왜 처벌 안 하는지.
네네네네. 이게 뭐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는데, 절도죄라는 거는 남의 물건을 훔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 훔쳐 가져가는 건 똑같아. 사용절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용절도라는 것은 결국에는 타인의 물건을 가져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절도로 처벌을 안 하는 경우를 사용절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사용절도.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사용절도. 무슨 뜻 같아요? 사용절도란 말을 들으면 뭐가 생각이 나세요?
절도해서 사용했다.
절도에 사용했다. 비슷하죠. 그러니까 사용에 이제 초점이 맞춰진 거죠. 사용. 근데 이제 그냥 절도는 그야말로 가져가서 내 것처럼 쓰는 거예요. 내가 쓰거나 아니면 내가 팔아버리거나 주인 행세를 하는 거죠. 그걸 가져가서. 근데 사용절도라는 거는 주인 행세를 하는 게 아니라 남의 거를 잠깐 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신 반환이 많이 이루어지죠. 쓰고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안 돌려주면 그건 사용절도가 아니에요. 그냥 절도가 돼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사용만, 렌트라고 보시면 되지. 근데 몰래 하는 렌트. 그 사람의 주인의 의사에 반해서 하는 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지금 법에서는 사용절도는 처벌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상해요.
이상하죠. 왜 처벌 안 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법학 개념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인데, 절도라는 게 불법 영득의 의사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 아, 이게 벌써 복잡해지게 설명이 바뀌었네. 내가 지금 핸드폰을 내가 절도를 한다는 거는 이 핸드폰의 주인은 이제부터 나야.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고 팔고 싶은 대로 팔고 주인인 것처럼 행세를 하는 거예요. 핸드폰의 주인. 그게 내가 이제 불법 영득의 의사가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가 남의 건데 잠깐만 핸드폰 전화만 하고 돌려드리는 거야. 잠깐 사용만 하는 거죠.
근데 질문 있어요.
네네.
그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네.
일시 사용하더라도 내가 사용할 때는 내 거인 것처럼 사용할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절도한 사람과 똑같은 개념으로 사용을 한 건데 왜 처벌을 안 하는 그쵸.
네네네네네. 그 순간만큼은, 그렇죠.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일단 법학 개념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 불법 영득 의사라는 게 영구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전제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념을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절도라는 죄를 내가 영구적으로 그걸 가져가는 거를 전제로 만들었던 죄였기 때문에, 야, 그러면은 반대로 잠깐만 쓰고 돌려준 거는 영구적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 그러네? 그러면 절도죄가 아닌데? 이렇게 의문이 들기 시작한 거고, 야, 그러면은 이 죄형법정주의라는 게 있기 때문에 법에서 정한 것만 처벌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야, 그러면 단지 사용만 한 거는 그럼 절도죄가 아니니까 이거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처벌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걸 막 쓰는 게 잘했다라는 게 법에서 권장해주고 장려해주고 면죄부를 주고 그건 아니고 그 법이 없을 뿐인 거예요. 그거를 사용해서 절도했을 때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없으니까 그거를 총칭해서 사용절도라는 표현을 썼을 뿐인 거지, 사용절도는 합법이니까 언제든지 남의 물건 막 쓰십시오, 이건 아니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현대 사회가 발전하면서 사람들이 자동차를 많이 이제 끌고 다니잖아요. 근데 막말로 남의 자동차, 오토바이, 흔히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사고 치는 애들 많이 하는 게 이제 오토바이, 남의 오토바이, 와, 이쁘다 가가지고 막 애들끼리 가가지고 한번 타볼까요? 엉 해서 막 타고 제자리에 싹 갖다 놔, 안 쓴 것처럼 갖다 놔요. 안 걸려야 되니까. 근데 이제 오토바이 주인 입장에서, 내지는 자동차 입장에서 보면, 자동차 주인 입장에서 보면, 야, 이게 지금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남의 물건을 지네 맘대로 이렇게 막 쓰고 이거를 처벌 안 해서 되겠느냐, 이제 이런 법 감정이 이제 더 이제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사회가 발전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특수한 경우만 처벌하는 죄가 그래서 결국에 따로 생겼어요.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라고 해가지고 남의 자동차, 남의 뭐 법에서는 비행기, 배, 그 다음에 원동기 장치 자전거, 그러니까 오토바이, 그거는 별도로 처벌하겠다, 이렇게 해서 법을 아예 만들어 버렸어요. 근데 이런 게 되게 어려워요, 질문들이. <laughs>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때가 안 탄 질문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변호사 하다가 보면은 사용절도라는 단어를 거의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야, 진짜 오랜만에 듣는 단어다 해가지고 다시 한번 옛날 생각이 <laughs> 나기도 했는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 자, 오늘은 그 저희 PD님이 이제 막 그 법 관련된 공부를 좀 시작하셨다고 했는데, 모르겠, 뭐 저 때문에 공부를 <laughs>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용절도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PD님이 또 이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또 질문 주시기로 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최근에 뭐 법 관련돼서 재밌는 얘기 있나 이제 보다가 이런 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다, 뭐 확인해 보고 싶다 라고 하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정기적으로 이제 저희가 시간 내서 답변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댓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